지금 앉은 의자 편하신가요? 쿠션을 바꾸세요. 이 의자 쿠션은 안감 없는 메모리폼 코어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대나무 숯 메모리폼을 사용해서 공기 정화와 냄새 제거 효과가 뛰어나답니다. 세탁 가능한 케이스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홈 오피스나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 연령 집단은 성인에게 적합하며 물주머니 가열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단단한 패턴 유형이라 내구성도 좋아요. 제작자의 디테일에 신경 쓴 제품이라 만족도가 높아요. 이 도넛 모양 베개는 새로운 메모리 폼을 사용하여 정말 편안합니다. 중공 디자인으로 치질 완화까지 해주며 꼬리뼈도 편하게 지지해줍니다. 또한 색상도 다양하고 사이즈도 딱 적당해요. 의자나 차 시트에도 잘 맞아서 자세도 바르게 유지해줍니다. 성인들을 위한 현대적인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패턴도 단단하고 가열 방법도 특이해서 참 독특해요. 좌석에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디오더 메모리 폼 시폰 릴리프 시트 쿠션은 허리와 엉덩이를 편안하게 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다른 국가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구매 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장 상태가 조금 주름진 것만 빼면 문제 없습니다. 촬영된 제품 사진과 실물이 거의 똑같아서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매우 편안하고 퀄리티도 좋습니다. 강력히 추천드립니다.